지금 추경을 지금 이십 조 이상으로 풀겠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입장이나 이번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어디선가 물꼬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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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이렇게 바늘을 콕 찍어가지고 뚫어 주어야지만 이게 막 막혀있는 이 병목 현상 같은 게 해결이 된단 말이죠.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자고 한다면은 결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려면 돈을 푸는 수밖에 없어요.
음.
물론 뭐 돈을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막 왕창 풀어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또 인플레이션 상황으로 몰고 가지는 않겠지만은, 그래서 지금 경제에서 가장 능력이 좋고 재능이 있다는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지금 내각을 구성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은 저는 매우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지금 보고, 그래서 코스피가 전고점을 지금 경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와.
닷새째, 예, 닷새째.
예.
예, 그리고
그러니까요. 지금 이 기대 심리로 삼 년 오 개월 만에 이천구백 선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좀 들려왔죠.
어, 깜짝 놀랐어요. 예.
근데 이대로라고 한다면 이제 오천 선도 불가능한 영역은 아니다라는 전문가들의 평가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오차선 얘기 내가 들었어요.
<laughs> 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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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참아주세요.
<laughs> 벌써부터 그럴 건 아니다.
<laughs> 예, 사실 저는 주식은 잘 모르고, 주식은 뭐 하나 샀다면 무조건 마이너스여가지고 주식에 손을 대지 않기로 결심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주식시장이 좋아지니까 아, 이제 산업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많이 커지고, 중소기업들도 사실 들썩들썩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결국에는 대다, 저기 경제가 좋아진 나라다, 위대한 나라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예컨대 부동산 같은 경우는 그냥 유한자원이잖아요.
네.
부동산은 결국에는 뭐 더 높이 짓는 거 말고는 뭐 현실적으로 우리나라 땅덩이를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잖아요.
음, 그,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라고 하는 유한자원을 가지고 계속 부가가치 없이 긁어먹고 긁어먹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산업을 활성화시켜서 나라 경제의 그 아주 펀더멘탈을 좀 좋게 만들어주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옛날부터 계속 주장해 왔었던 거라서 저는 코스피 뭐 오천 지금 당장은 안 되겠습니다만 앞으로 최소 사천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어.
왜냐면 이제 삼천은 금, 금방이니까.
예.
어, 그리고 나면은 또 부침이 조금 있겠죠. 조정도 좀 있고.
음.
그렇지만 결국에는 나라 살림을 어, 한 군데 집중해가지고 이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뭔가 승수효과, <laughs> 예, 호텔 경제, 경제학 논란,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이번에 좀 제대로 해보겠다고 하는 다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 예. <laughs> 예. 그렇죠. 되도 않는 그 호텔 경제론이 완전히 이제 그 파괴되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그 호텔 경제학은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망가뜨려 놓은 용어지 실제 그것이 되도 않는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죠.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씌어진 프레임이 되도 않는다는 말씀을 드린 거죠.
예. 그렇죠. 프레임, 프레임 맞아요. 그 프레임에.
그러니까 케인즈의 승수 이론은 아, 응당, 예, 당연한 거잖아요.
어, 너무 당연한 건데. 예, 예.
그러니까요. 그걸 말씀드린 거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거래소에 일단 방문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근데 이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보게 되면 코스피 몇천 원 딱 할 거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약간 공약처럼 내걸으신 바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 이재명 대통령도 한국거래소에 방문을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찍겠다라는 걸 이야기하지 않을까 이런 관심사도 좀 쏠리는 것 같아요. 뭐 얘기로는 오천까지 얘기하지 않을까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또 이제 우리나라 내부 사정만 가지고는 되는 건 아니니까, 예, 외부 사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야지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닷새째 올라가고 있는 코스피 지수는 어, 아직까지는 확고부동한 뭐 이렇게 안정적인 지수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옛날에도 몇 번이나 와 삼천, 코스피 삼천이 눈앞에 이런, 이런 얘기 맨날 하다가 꼭 그 문턱에서 주저앉고 주저앉고 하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
아,
지금 보니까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코스피가 전일 대비 이십구 점 칠팔 포인트 상승을 했고, 그래서 이게 이천구백일 점 육삼이다.
네.
이게 장 초반에는 이천구십삼까지 올라가더라.
음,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 처음으로 이천구백을 넘긴 거래요.
네.
그럼 그동안에 벌써 삼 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로부터 삼 년 내내 사실은 그 밑에서 언저리 이천사백, 뭐 이천삼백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이 상황을 좀 견인해가지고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 이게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인 요소, 국내적인 요소가 조금 변수가 줄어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뭐 정책 변수나 이런 것들을 다 줄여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일단 한국거래소에 방문함으로써 인해서 또 이제 코스피가 일시적으로 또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이긴 하겠습니다만 말씀 주신 것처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끌고 갈 것이냐.
그렇죠. 예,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처럼 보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얘기는 하네요. 코스피 일 년 내에 삼천이백사십 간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laughs>
일 년 동안에 삼천이백사십 간다. 주가 부양책하고 외인이 컴백하고 관세 전쟁에서 승리하는 걸 전제로 하겠다.
예.
뭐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내년, 내년까지 삼천이백사십인데 언제 오천 가겠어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물리적 시간으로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근데 어, 지금 요즘 보면은 언론 보도에서 자꾸 허니문 랠리, 허니문 랠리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뭐, 뭐 그 허니문 랠리의 원동력이야 이미 뭐 말씀 주셨던 내용들에서 충분히 어, 그 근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허니문 랠리가 통하지 아- 않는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아니.
이전에 그 일시적으로 좀 이렇게 출범하고 나서 올랐던 거는 이명박 정부 때만 한번 올랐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뭐 아무래도 친기업적 정책을 펼칠 거다라는 그 기업적 기대 심리가 외국인 투자자들을 유치하는 데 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은데 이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이재명 정부 하에서 이뤄진 어떤 투자 확대, 정상으로서의 회복과 복원에 대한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이건 정말 이재명 대통령 개인기로 좀 끌어올려지는 부분들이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렇죠. 맞죠. 이재명 대통령이 사실은 공약으로 코스피 오천 시대 개막 뭐 이런 거 좀 내걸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그런 게 잘 되려면은 원달러 환율이 조금 하락하고 그다음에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이 장에 머물러줘야 되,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천 갈 때까지 계속 뭐 이것만 붙들고 있어줄 리는 당연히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팔았다 뭐 아니다 이런 걸 반복을 하겠죠.
그렇죠.
결론적으로 이 주, 추가 상승 기대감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관세 협상이라든가 이 대내외적인 상황이 조금 고려돼야 되기 때문에 특히 수출 감소가 조금 좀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아.
그다음에 경기 둔화 리스크가 또 조금 있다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국내 정책을 아무리 추진하거나 뭐 상법 개정해가지고 <laughs> 주주들을 돕는다 하더라도 그것만 가지고는 해결되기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음.
어쨌든 그래도 뭐 저는 어, 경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예, 경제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충분히 우리나라는 그런 잠재적인 능력은 있으니까 좀 기다려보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내란의 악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코스피가 어느 정도 선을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우리가 평가하기는 좀 어렵고 어느 정도까지 유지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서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무튼 그럼 좀 다른 소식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초미의 관심사 중 또 하나는 아무래도 국무회의가 <laughs> 아닐까 싶어요. 이제 이 차 국무회의까지 어제 또 열렸지 않습니까? 아니, 좀 보면 볼수록 참 놀랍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번에도 상당 시간에 또 시간을 소요해서 국무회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무려 네 시간 동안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차 회의, 그러니까 일 차 회의도 굉장히 길게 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회의만 했다 하면 마라톤처럼. 근데 이게 역대 정권 하에서 이루어졌던 국무회의의 평균 시간대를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평균 한 시간 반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짧아지다 못해 한 시간 내로 줄어들었던 시기가 딱 두 번 있습니다. 하나가 이제 박근혜 정권 때랑 <laughs> 그리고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던 게 바로 윤석열 정권 때였던 거잖아요.
음. 윤석열 정부. 예, 예.
아니 근데 윤석열 정권 때는 더 역대급이었던 게 보고만 받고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 하나의 이 의결 사안에 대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데까지 수십 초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안건 하나당 뭐 십 초씩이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예, 뭐 십 초, 이십이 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국무위원들 입장에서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됐던 사람들은 소위 이렇게 꿀을 빨 수 있는 <laughs> 그런 국무회의를 경험해봤다가 아니 이제 지금의 상황이 좀 적응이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실제로 현장에서의 분위기를 보게 되면 윤석열 정권 하에 임명되었던 국무위원들이 싹 다 얼굴 표정들이 썩어 있어요. <laughs> 굉장히 어둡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쳐있다라는 그런 표정은 아닌 것 같고 심란한 표정들이 연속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그동안에 이제 이 사람들의 그 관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예, 국무위원들이 윤 정부 때 사실 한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올리는 서류에 사인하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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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넘어가면 그게 뭐가 문제인지 앞으로 이거의 뭐 긍정적 방향, 부정적 방향은 뭔지 어떤 식으로 발전될 수 있는지 혹은 뭐 변수가 뭔지 이런 것들을 서로 토론하거나 얘기하거나 해가지고 머리를 써서 뭔가 발생할 수 있는 변수들을 미리 잠재우고 예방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피, 필요로 했을 텐데, 그리고 설득하는 작업, 뭔가 설명해주고 알려주는 작업.
그렇죠. 예. 음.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이번 정부 때는 하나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전 정부 때는 머리 쓸 일이 없었다는 거죠.
예, 예, 윤석열 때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은 아시다시피 되게 일중독자였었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분도, 그분도 옛날에 변호사 하던 시절에 정말 밤 열두 시까지 맨날 이 책만 보고 맨날 이게 약간 활자 중독 같은 게 좀 있었었거든요.
음.
그분이.
아, 네네.
그래서 휴가 때 가도 맨날 책만 읽고 그랬었죠. 지금도 책방하고 계시고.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분하고 이렇게 이 국무회의 같은 거 할 때는 어쨌든 간에 국무위원들 입장에서는 시험 보는 기분으로 사실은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거든요.
<laughs> 예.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하고 할 때는 더 심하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되게 깐깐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의 말을 되게 잘 듣는데 잘 듣는 게 저 사람 말을 그냥 너 혼자 떠들어라 내가 네 말 잘 들어주면 이게 아니거든요.
음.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 나온 것하고 연결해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있을 수 있는 방해물은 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생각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걸 되게 즐겨한다고 그래요.
음. 네, 그렇죠.
그러려고 한다면은 윤석열 정부 때는 너무 편안하게 그냥 아주 그냥 탱자탱자 놀더신, 놀던 그런 국무위원들이 이제 와가지고는 정말 신경을 곤두서가지고 저 사람이 무슨 말 하나 무슨 생각 갖고 있을까를 본인이 다 계산해가지고 판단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체질이 개선돼야 되고 사람들이 바뀌어야 되는데 기존 공무원들 하나도 안 바뀐 상황에서 말 그대로 그냥 그 노는 데 관성이 들어버린 사람들이라 현실적으로 제가 보기엔 되게 좌불안석 그리고 되게 불편할 것 같아요.
음. 아.
어제 이진숙 씨 같은 경우에도 그 사진 딱 찍혀가지고 표정이 나왔는데 어, 진짜 표정 썩어 있, 어, 표정 매우 썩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랬죠. 아, 지금 나오네요. <laughs> 예.
근데도 끝까지 버틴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전 오후 여섯 시간 릴레이가 이어졌다. 그리고 밥도 제대로 안 주고. <laughs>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최, 그 민주당의 최고위원들 집행부들이 용산에 가가지고 대통령하고 같이 밥을 먹었잖아요.
<laughs> 아, 예, 그랬죠.
뭐 나왔냐, 반찬 뭐 나왔냐, 밥 뭐 나왔냐. 난 좀 진수성찬 같은 거 기쁘니까 좀 나올 줄 알았더니 옥돔이 나왔는데 요만큼 진짜 요 손가락 요, 요 한 마디만큼 요 정도 나오고
예. <laughs> 그 한 마리를 각자 나눠 소분해서 나눠 먹은 수준이었다 그러잖아요.
거의 오병이어 수준이었다는 것 같아요.
그, 예.
예, 그리고 돼지 불고기 다섯 점.
아,
<laughs> 한 점 이렇게, 이렇게 셀 수 있을 정도였다는 거고요. 그리고 밥 되게 조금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된장 아홉 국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대요.
네, 그랬죠.
그러니까 되게 소박한데, 어, 좀 소박하죠.
소박하다 못해 너무 소박했네요.
우리 집에서 먹는 것보다 더 소박하게 사실은 보일 정도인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 먹는 거에는 신경을 안 쓰시고 그다음에 계속해서 머리를 막 쓰게 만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일 차 국무회의 때 한번 윤석열 정권 때 국무위원들을 경험을 하셨잖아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래서 이 차 회의 들어가기 전에 실국장이나 과장들도 괜찮으니까 불러와서 같이 논의하자 이런 얘기가 지금 이 윤석열 정권 때 임명된 국무위원들한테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는 <laughs> 생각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렇죠. 음. 사실 나는 되게 불편하고 속상했을 것 같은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뭐 바늘로 막 바늘방석에 앉아 있는 것 같았겠습니까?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